네, 여러분들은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말고 후회 없이 바로 편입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범스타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대학교 편입에 대해서 관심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점은행제와 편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편입을 준비하면서 후회스럽게 느꼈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후회입니다. 오프라인 학점은행제로 시작을 했던 것. 저는 처음에 학점은행제가 오프라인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 이런 데죠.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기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가장 괜찮아 보이는 곳들로 서칭을 해서 직접 방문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삼십 분인가 상담을 받고 이제 집에 돌아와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죠. 사실 부모님이 학점은행제가 무슨 제도인지는 모르세요. 근데 땡땡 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 이런 것처럼 이제 앞에 대학교 이름이 붙으니까 부모님이 거기서 아, 신뢰가 가는구나, 어, 한번 해봐라, 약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바로 등록금을 내고 입학을 하게 됩니다. 등록금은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 내외였던 것 같아요. 입학금 포함해서. 실제로 한 학기를 다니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사실 저는 편입에 대한 목표가 확고했어요. 근데 제 주변 친구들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그냥 대학교 생활처럼 그냥 대학교 엠티, 오티 이런 것들을 편하게 놀러 다니면서 하는 것들을 보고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여기서 답이 없구나 라고 확실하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를 다녀보니까 이게 오프라인 말고도 온라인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온라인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름들이 막 이상한 거예요. 무슨 사이버 무슨 뭐 무슨 뭐 하면서 그냥 이름 갖다 붙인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 군데 상담을 받아보면서 가장 괜찮은 온라인 교육원으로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일단 등록금도 오프라인보다 더 저렴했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직접 출석해야 되지만 온라인은 내가 컴퓨터로 수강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시간적인 세이브가 되면서 학점 인정 자격증들에 대해서도 이제 시간 투자가 가능했던 거죠. 두 번째 후회입니다. 학사 편입으로 하지 않은 것. 아, 내가 왜 학사 편입을 안 했을까? 처음에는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이랑 뭔지도 잘 몰랐어요. 근데 학사 편입이 유리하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학사 편입은 백사십 학점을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럴 바에는 내가 좀 더 편입 공부를 투자를 해서 더 높은 대학교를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죠. 그게 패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편입학원을 들어갔는데 편입학원 들어가면 정수기나 뭐 문 쪽에 성적표들이 붙어 있어요. 그걸 보니까 그때 느꼈죠. 망했구나. 거기 보니까 같은 육십 점인데 일반 편입으로 따지면은 오십 등, 학사 편입으로 따지니까 오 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체감을 하다가 가을에 대학교별 모의고사를 풀어요. 기출문제도 풀고요. 그때 이제 느끼게 됩니다. 아, 내 점수로는 일반 편입이면 떨어지는데 학사 편입이면 붙는구나. 아, 그냥 남들 학사 편입 유리하다고 할 때 그냥 할걸, 말 들을걸, 이렇게 좀 심란해집니다. 실제로 저랑 실력이 비슷했던 학생이 한양대 비메이저 학과로 가는 걸 보면서 되게 좀 후회스럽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학사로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면 학사로 준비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후회입니다. 조금 더 일찍 준비하지 못한 것. 학점은행제 편입할 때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면 내가 학점 인정 자격증들을 모두 취득을 해놓고 그 다음에 편입학원으로 가는 거예요. 편입학원 가서 온라인 학점은행제 왼쪽에 노트북 켜놓고 난 오른쪽에서 편입 공부하는 거죠. 그게 가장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전 노베이스임에도 불구하고 학원을 삼월에 갔어요. 좀 늦었던 거죠. 그래서 학점 인정 자격증 취득해야지, 온라인 학점은행제 들어야지, 독학사 취득해야지, 그리고 영어 수학 공부해야 되지 하다 보니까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촉박했고요. 시간 배분도 너무 어려웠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면서 이제 편입시험을 보러 가잖아요. 근데 이 시점에서도 아직 자격증들을 떨어지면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는 분들 계신데, 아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친구들은 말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자격증들이나 독학사 미리미리 취득하고요. 나머지 시간들은 편입 공부에 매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남성분들 중에서는 군대를 가실 분들이나 아니면 군인이신 분들 있죠. 이런 친구들은 군대 내에서의 시간을 확실하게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싸지방이니 뭐 모바일이니 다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준비를 하세요. 저는 사실 군대 나와가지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편입 준비를 할 때 느꼈던 세 가지 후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하지 마시고 한 번에 확실하게 준비를 하시길 바랄게요. 사실 이 밖에도 너무 많은 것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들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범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